반갑습니다. 세상의 모든 고양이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저희가 마침 아이허브에서 세일을 하길래 소화효소제 하나를 더 사봤습니다. 우리 세상의 모든 고양이 카페 회원들한테 많이 소개해드린 그런 효소제이고요. 세상의 모든 고양이 카페는 효소제, 소화효소제에 대해서는 아주 전도사 역할을 합니다. 뭐 효소제니 뭐 소화효소제라고 그러니까 뭐 거, 거창하게 들으시는데 그냥 우리가 아는 소화제입니다. 베스타제나 훼스탈 같은 거 동물약 아니 그냥 약국에서 사람들 먹는 소화제랑 똑같으니까 해외에서 이런 보조제로 직구 안 하시고 의약품으로 사드셔도 상관없습니다. 효과는 오히려 의약품이 더 좋을 수 있고요. 더 안전합니다. 조금씩 다른다면 내용물이나 성분들이 다르고 오히려 보조제가 좀 더 양이 많아서 싸기 때문에 저희가 의약품은 비싸니까 이런 걸 사서 소개해드리고 있고요. 오늘 엔자이메디카 소개해드리는데 엔자이메디카는 미국 내 이 효소 제품 일 등 회사고 아마 엔자이메디카 브랜드가 효소로다가는 거의 베스트급에 속합니다. 그래서 엔자이메디카 브랜드가 섞인 효소제는 그냥 묻지나 따지지 않고 사셔도 거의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브랜드로다가는 엔자이메디카 효소가 좋다. 또 만약 참고로 하신다면은 제품명으로다가 좋은 거는 제품 자체로다가는 우벤자임이 괜찮 좋습니다. 효소제로다가는요. 이거는 소화제 이전에 이미 치료제, 그 조인트 헬스라고 적혀있듯이 관절 치료제라든지 암 종양 치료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용하십니다. 가격도 역시 고가고요. 다시 엔자이메디카 브랜드로 돌아와서 이 효소 엔자이메디카는 여러가지 효소제가 있지만은 이 기본 효소제 라인업이 삼 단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효소제가 있고 basic이라고 적혀 있고요. 그 다음 중간계 다이제스트, 그리고 가장 좋은 게 다이제스트하고 골드라고 적혀 있습니다. 또 골드에서도 with 에이티피 프로가 적힌 게 더 좋고요. 보통 다이제스트하고 중간 단계인 다이제스트하고 가장 윗단계 상급인 골드하고 그 용량을 비교해보면 딱 두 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많이 구매하신다면은 basic, 가장 저렴한 basic보다는 조금 돈을 더 투자하셔서 그냥 다이제스트 정도만 사셔도 괜찮고, 골드가 좀 비싸거나 부담이 될 수 있으면 그냥 한 단계 밑에 중간급인 다이제스트만 먹이시거나 먹어도 꽤 도움이 많이 됩니다. 우리는 요거 세일을 막 이것저것 해가지고 이만 원에 사왔기 때문에 삼만, 삼만 원대 초반 가격 형성되어 있고요. 구십 알이. 근데 이만 원에 샀으니까 많이 싸게 사갖고 고양이 한, 강아지한테 먹여주려고 사긴 샀습니다.
글씨가 깨알 같아서 보일랑 말랑하지만 다른 효소제하고 달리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 안에. 그리고 타 효소제보다도 여섯, 여섯 배 이상 빨리 작동하고 세 배 이상 효과가 좋다고 되어 있습니다. 또 보통 세상의 모든 고양이는 저희가 기존에 그냥 슈퍼 엔자임 소개해드렸는데 가장 reasonable한 거 슈퍼 엔자임이거든요. 그래서 세 가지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분해 효소가 골고루 들어있고 판크레아틴 들어있으니까 췌장염에 이거 드셔도 되고요. 조금 더 암이나 종양이라든지 또 염증이 있다든지 치료 목적이라면 조금 위쪽으로 올라가셔갖고 다이제스트 골드나 엔자이메디카 거 다이제스트 정도만 쓰셔도 됩니다. 이거는 가장 상급 브랜드니, 상급 레벨이니까 그 다음 단계 쓰셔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강아지한테 강아지가 요새 소화가 안 돼서 먹이려고 그러고요. 췌장염에 걸렸다든지 고양이 강아지가 노령묘라면은 꼭 소화제를 먹이시면은 오래오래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생각할 때 애기나 성인이나 오십, 육십 대나 칠십, 팔십 대가 위가 똑같다고 생각하는데 그거 잘못됐고요. 이십, 삼십 대의 젊은 위하고 오십, 육십 대의 나이 든 사람의 위는 차원이 다릅니다. 이미 소화력도 많이 상실해갖고 흡수력이 떨어지니까. 그렇다면 고양이 강아지도 두세 살 먹은 활발한 고양이하고 일곱, 여덟 살 먹어서 이미 나이 이빨 다 빠져갖고 늙은 고양이하고는 소화력이나 흡수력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꼭 소화제라든지 먹이시면은 고양이 강아지 오래오래 살고 소화 흡수도 좋습니다. 크기는 다른 소화제보다 작고 이 오백 밀리리터 캡슐 정도에 들어있네요. 이거는. 그래서 요거 양은 솔직히 정해진 게 없지만 우리가 정해, 정한다면은 삼분의 일 캡슐부터 식사 때마다 삼분의 일 캡슐 정도씩 먹이시거나 하시면 될 겁니다. 어디 만약 아프다든지 그러면 양을 좀 늘리시고 잘 받으면은 한 사분의 일 캡슐 정도 줄이셔도 되고요. 삼분의 일에서 사분의 일 캡슐을 식사 때마다 먹으시고 또 공복 때도 조금씩 먹여주시면은 몸에 부족한 효소를 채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얘랑 비교해 보면은 크기는 차이가 많이 나죠. 나우거 슈퍼 엔자임은 거의 팔백에서 천 밀리그램 정도 캡슐에 들어있고 엔자이메디카 다이제스트 골드는 오백 밀리리터 캡슐에 들어있습니다. 근데 효과는 훨씬 차이가 한 열 배 이상 차이가 날 겁니다. 가격 면에서는 슈퍼 엔자임이 굉장히 싸서 이게 백팔십 알 들어가고 저희가 몇 달 먹기 때문에 많이 사용했고요. 조금 아픈 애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강아지가 나이가 많이 들어서 오늘 내일 하기 때문에 좋은 걸 먹여주고 싶었고 이걸로 다 다시 하나 더 추가 구매했습니다.
반복된 설명이지만 고양이 강아지가 나이가 들면 소화력도 떨어지기 때문에 이걸 소화제, 그 효소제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소화제를 밥때 같이 먹여주시면은 소화 흡수가 잘 되고 흡수도 잘 돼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 치료제입니다. 췌장염이 있을 때, 암 종양할 때 치료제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저희가 같은 거 괜찮은 거로다가 닥터스 베스트에 나온 digestive enzyme도 굉장히 여기도 깨알같이 되어 있지만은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괜찮고요. 가격만 싸다 그러면 이것도 괜찮은데 가격이 비슷하다면 당연히 엔자임 메디카로 가셔야죠. 그 외에는 좀 더 전문적인 효소제들, 단백질 위주로 된 효소제들 들어있고요. 세라펩테제라는 거라서 이거는 염증 치료하고 또 비염 치료하는 효소제입니다. 역시 소화제인데 그 중에서도 좀 더 염증을 치료하는 그런 비중이 큰 효소제고, 요 단백질 분해 효소도 단백질 위주지만은 지방, 탄수화물, 효소 다 들어있습니다. 비중이 다를 뿐이고요. 쏜 리서치에서 나온 비비피도 효소제인데 이것도 그냥 그럭저럭 괜찮습니다. 쏜 게 괜찮으니까 먹는데 아무래도 전문적인 효소 브랜드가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간혹 보면은 고양이 강아지가 육식동물이니까 동물 전용 그 효소제를 먹여야 된다고 그러는데 그거 또라이들이라는 소리고요. 이 친구하고 나오고하고 엔자임 메디카하고는 차원이 다릅니다. 함량이 달라서 이거 작은 거 하나를 먹으면 이거 열 개 먹은 거랑 똑같습니다. 그리고 프로테아제 같은 것도 비율이 네 배 이상 높습니다. 그러니까 고양이 강아지가 육식을 먹으니까 고양이 고양, 강아지 전용 동물용 먹여야 된다는 거는 또라이들이라는 거고, 이렇게 비율 프로테아제라든지 각각 비율 봐갖고 거기에 더 좋은 걸 먹으시면은 훨씬 더 효과가 있는 거죠. 동물용 같은 거 비싸게 밤탱이 주고 사시면 안 되고요. 이거 삼만 원, 사만 원도 비싸다고 사람들 못 먹는 건데 고양이 강아지용은 사만 원, 팔만 원 합니다. 그리고 내용물도 부실하고 효과도 적고요. 단지 사료에 뿌려줄 때 기호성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먹인다면은 이런 동물용을 먹이는데 그렇지 않고 진짜 치료 효과를 본다든지 꼭 좋은 걸 먹이고 싶다면은 소화제 이런 걸 드시면 되고, 단지 이거는 사료에 뿌려주면 못, 못 먹으니까 캔에 섞어준다든지 캡슐에다가 넣으셔야 됩니다. 써가지고는 그냥은 절대로 안 먹어요. 그리고 반복된 얘기지만 소화제는 세트로 먹이는 게 우루사다. 우루사가 간에 좋은 거라고 생각하시지만은 이 소화제입니다. 지방 소화하는 담즙을 분비해 갖고 같이 소화제라서 두 개 같이 먹으면은 소화에는 왔다니까 소화 안 되시는 분들은 소화제랑 우루사 꼭 같이 드시고요.
어떤 소화제 중에는 이미 우루사 성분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루사가 간에 좋은 약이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이때는 또 소화제라고 생각하시고 드시면 됩니다. 둘 다 암 종양 치료할 때 먹는 약들이고 소화제고 췌장염 치료할 때도 같이 먹고 늙은 고양이, 늙은 강아지들 같이 먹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평소 아프지 않더라도 소량 꾸준히 식사 때마다 먹어주시면 좋고요. 먹는 시간은 식후 삼십 분 정도가 제일 좋은 타이밍인데 꼭 그렇게 하실 필요 없고 그냥 고양이 강아지한테 맞춰서 밥 먹을 때 소화제처럼 먹여주시면 됩니다. 식사 때 같이 먹여주시면 되고, 단지 또라이들 하는 소리 있는데 밥에다가 이거 미리 까가지고 밥 먹기 전에 삼십 분 전에 이렇게 뭐라고 미리 분해시켜 놓는다고 그러나요? 사료에다가 섞어 놓는다든지 그러는 또라이들이 있는데 그건 또라이들 하는 짓이고요. 식사 때 그냥 같이 먹여준다든지 최대 효과를 본다면은 미리 먹이는, 미리 사료에다 뿌려 놓는 게 아니라 식후에 삼십 분 뒤에 먹어야 되는데 그 이유는 정확하게 소장에서 흡수될 때 먹고 난 음식물이 소장에서 흡수되는 시간이 삼십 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위에서 내려가서 소장에 내려가는 시간이 삼십 분 정도 걸려서 기다렸다가 소화제를 같이 먹어주면 흡수에 좋다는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미리 사료에다 삼십 분 전에 뿌려놓고서 먹이는 거는 거꾸로 가는 거니까 그런 또라이들 하는 짓거리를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엔자이메디카 브랜드 소개해드렸고 효소제 중에서는 다이제스트 골드가 가장 좋다. 그렇지만은 그냥 다이제스트라고 쓰는 중, 중간짜리만 쓰셔도 괜찮다. 그리고 사실 때 기왕이면은 세일하실 때 사시면은 한 등급 위에 거를 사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리는 고양이 강아지가 비염이 있다든지 그러면 이게 세라펩타제라는 거, 이것도 효소제라서 부작용이 없으니까 같이 먹여주시면 됩니다. 효소제는 부작용이 없습니다. 딱 부작용이 있다고 그러면 구토를 하는데 안 맞는 거죠. 그러니까 소화제가 구토를 해서 소화제를 먹는데 소화제가 먹고 구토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때는 그 소화제가 안 맞는 거니까 다른 거 먹으셔야 됩니다. 아무리 좋은 소화제라도 먹으면 어떨 때 어떤 고양이는 가끔 구-, 구토를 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빼시고 집사님이 드셔야죠. 그때는. 지금건 다 해외 직구했고요. 그런데 만약 직구하고 귀찮다든지 시간이 급하다 그러시면 그냥 동, 사람 약국 가서 베스타이자나 훼스텔 같은 거 똑같이 고양이 강아지랑 집사님들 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나이 많은 고양이 강아지들은 꾸준히 훼스탈이나 베스타제 꾸준히 먹여주면은 아주 건강해집니다. 건강의 척도는 효소를 많이 채워주는 게 지름길이고, 효소는 다른 게 아니라 그냥 소화제입니다. 분홍이는 오늘 지금 밥을 한 일곱, 일곱 차례밖에 못 먹고 삐져 있는 상태고요. 한 스무 번 먹어야 되는데 지금 바쁘다 보니까 밥을 안 줘가지고 지금 데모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치고 다음에 다른 보조제 갖고 또 다른 치료 방법 갖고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